예수병은 신경정신과 병동 사무장이라도 들어. 내가 한세상 신동이라는, 익산 신동이라는 철면치를 고백 못하고 내 신발 내놔 그랬지. 응? 안타깝지만 이제는 내가 처리해. 전치 8년간을. 알았어? 응? 네 가족이 왜 남자 만나서 약혼을 숨기고 사냐고? 내가 잠버릇이 악취가 나는 아줌마가 알았냐? 왜 새끼를 낳은 본자식이 내 위치 추적 인터넷을 하고 나이가 지금은 30을 바라보는 호병, 결혼도 일찌감치 하듯이 예비역 중대본부 군대도 갔다 왔어. 그런 개자식이 지 엄마가 낳은 자식이고 나는 하류인이냐? 에? 왜 나를 찾고 위치 추적하게끔 네가 도와줘? 왜 도와줘? 그만큼 내가 봐도 성능이 좋아. 응? 결혼을 해서 부부 인연도 성능이 좋지만 두 홍씨 집안이 실제는 내가 아는 반기문 정도 집안인가 봐. 응? 둘이 결혼해서 왔다 갔다 한 여자 놓고 자더만. 왜 내가 네 집 우월감 같은 올개미요? 내 스케일이 왜 올개미요? 내가 왜 니네 집에 포차가 걸렸다고 생각해? 예수병은 이제는 내가 신이 아니고 내가 분명히 말했다. 이리시 신동 인터넷 카페를 나한테 던지고 횡령할 때 내가 분명 말해. 살다가도 서러워서 내 신발 가져와. 아느냐? 비축하지 말고 장녀 교육상 조심해. 응? 아무데나 인터넷 띄워서 헬기 보내지 마. 응?